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의 말씀은요, 제가 한 가지 특별한 목적을 갖고 선택한 설교 본문입니다. 그 목적이란 무엇이냐면 다음 주에 우리 공동체가 다 함께 어디를 다녀오기로 계획되어 있죠? 양림동 선교지 투어를 다녀오게 되었습니다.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세계 선교적 관점에서 기독교 역사를 공부할 기회는 좀 많이 있었는데요. 특별히 한국의 선교 역사에 관해서는 우리 교회가 속한 교단의 역사 외에는 사실 거의 문외한이었습니다. 그래서 몇 달 전부터 이제 선교 순례지를 선택하기 위해서 책과 인터넷을 통해 정보를 검색하던 중 정말 놀랐던 사실이 무엇이냐면, 우리 국내에도요, 생각보다 많은 선교 순례지가 있고요. 그래서 여전히 전국 곳곳에 그런 것들이 잘 지켜지고 있더라고요. 또한 그것들의 대부분은 이방인이었던 우리 민족을 위해 정말로 많은 외국인 선교사님들이 복음 전하는 선교적 사명을 감당해 주셨기에 시작되고 세워질 수 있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방인을 위한 복음 전하는 자로 자신의 일평생을 온전히 헌신했던 사도 바울이 오늘 본문에서 경험했던 그러한 삶의 과정들이요, 우리나라에 헌신했던 선교사님들도 동일하게 반복적으로 경험해 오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다음 주 선교지 순례를 다녀오기에 앞서서 우리 공동체가 다시 한번 오늘날 우리가 누리는 이 기독신앙의 풍성한 영적 유산이 복음 전하는 사명을 믿음으로 감당했던 선교사님들로 인해 얻게 된 정말로 값으로 매길 수 없는 소중한 열매임을 우리가 거듭 마음에 되새겼으면 좋겠고요. 더 나아가 우리 질그릇 공동체도 앞으로 복음을 듣기만 하는 공동체가 아니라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허락된 복음 전하는 사명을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순종해가면서 복음의 열매 맺기를 갈망하는 그런 영적 회복이 우리 안에 새롭게 자라날 수 있기를 소원하는 마음을 가지고 함께 설교를 나누고자 하는데요. 먼저 우리 다시 한번 본문 1절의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입니다. 시작. 그 후에 바울이 아덴을 떠나 고린도에 이르러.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을 묵상하는 가운데 제 말씀을 유독 붙잡았던 한 단어가 있다면 그것은 바로 본문 1절의 첫 단어 이후에, 그 후에라는 단어입니다. 그리고 그 후에라는 단어에 어떠한 사실들이 증거되고 있습니까? 그것은 바로 바울이 아덴이라는 곳을 떠나야만 했다고 성경이 증거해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 후에 바울이 아덴을 떠나 고린도에 이르렀던 이 여정이 아주 자연스러운 여정이었을까? 한마디로 아덴을 떠나서 그 다음에 고린도로 갈 계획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스무스하게 시간적 여행을 떠난 것일까? 아니에요. 오늘 우리가 비록 본문에 앞선 내용을 읽지는 않았지만 사도 바울은요, 우상숭배가 극도로 만연했던 아덴이라는 곳에서 어떻게 해서든 아덴의 사람들에게 복음의 참된 진리를 전파하기 위해서, 또한 참된 유일한 신은 오직 하나님뿐이라는 사실을 증거하기 위해서요, 바울은 그곳에서 상당히 까다로운 변론과 피하고 싶을 만큼 치열한 논쟁을 수없이 반복했습니다. 그러나 결과적으로 사도 바울이 얻게 된 것은 무엇이냐면요, 그들로 말미암은 모멸과 조롱이었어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아덴에서 복음을 전하는 것을 중단할 수밖에 없었고요. 그렇기 때문에 아덴을 떠나야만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흔히 어떤 일을 계속해서 진행하고자 할 때 거기에는 반드시 그 일을 감당했을 때 나타나는 긍정적인 효과, 만족스러운 결과가 있어야지만 일을 감당하는 사람이 어때요? 하고 싶은, 일을 계속 하고 싶은 동기와 이유를 찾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효과 없는 일 계속하다 보면요, 사람들은 감당하는 일에 관한 점차 흥미와 관심 잃어버리는 게 당연하고요. 결과가 없는 일에 계속된 일에 반복을 한다? 그 일을 해야 할 이유와 목적을 찾는 것 여간해서 쉽지 않습니다. 특별히 이런 효과와 결과가 없는 일이 계속해서 반복된다면 누구든 감당하는 그 일을 포기하고 그만하는 것 일반적인 사실입니다. 여러분, 사도행전 13장부터요, 사도 바울의 선교 사역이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되거든요. 그런데 야심차게 시작된 선교 사역의 현장들마다 어느 곳 하나 사역이 기분 좋게 시작되거나 마무리되는 곳이 거의 없었습니다. 뭔가 될 듯 싶으면 배척과 매맞음이 있고요. 뭔가 할 수 있겠다 싶으면 사람들의 조롱 그리고 내쫓음이 끊임없이 반복되었던 삶이 사도 바울이 살아냈던 선교 사역의 삶이었습니다. 그래서 결국 사도 바울은 이런 부정적인 결과들로 인해 자신의 선교지를 옮기고 또 옮겨가는 삶을 반복해갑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런 부정적인 결과들의 반복은 사도 바울에게 정말 이젠 이런 선교사역 그만해도 될 만한 충분한 이유가 되었을 것입니다. 왜요? 한 번, 두 번도 아니고요. 계속해서 복음 전하는 곳곳마다 부정적인 결과들이 반복되는, 계속되는 거예요.
그런데도 사도 바울은요, 그런 일들이 벌어진 그 후에 어떻게 했냐면 본문 1절의 말씀과 같이 그 지역을 떠나기는 했지만 복음을 증거하기에 어떻게 했어요? 또 다른 어딘가에 이르기를 계속해 갑니다. 사도 바울은 분명 복음 전하는 가운데 안 좋은 일의 결과들을 계속해서 마주했지만 그 일 때문에 낙심하지 않았어요. 복음 전하는 그 사명을 그 후에 그만하고 포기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그만하고 포기해도 충분한 실제적인 이유와 경험들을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복음 전하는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 어딘가에 또다시 이르고 머물기를 반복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럼 왜 그랬을까? 사도 바울이 복음 증거하는 이 사명을 이젠 그만하고 떠났어도 충분했는데 왜 그만하지 않고 또 다른 곳에 머물러 이르러 복음을 전했을까? 저는 그 이유를 크게 두 가지로 좀 발견해 봅니다. 첫 번째는 바울의 사명의식에서 제가 이유를 찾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특별히 바울이 기록한 골로새서에 보면요, 바울이 복음 전하는 사명자로 어떤 사명의식을 갖고 있었는지 이렇게 증거하는데 제가 읽어드립니다. 골로새서입니다. 이 복음은 천하 만민에게 전파된 바요 나 바울은 이 복음의 일꾼이 되었노라. 나는 이제 너희를 위하여 받는 괴로움을 기뻐하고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우노라. 내가 교회의 일꾼 된 것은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내게 주신 직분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려 함이니라. 아멘. 여러분, 먼저 사도 바울은 자신의 정체성을 뭐라고 말해요? 자신은 천하 만민에게 전파될 복음의 일꾼이다, 교회의 일꾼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놀랍게도 좋은 소식, 복음을 증거하는 일꾼 된 그의 삶에 마주된 결과들이 뭡니까? 삶의 괴로움이에요. 사람들로 받는 고난이에요. 그러나 더욱 놀라운 사실은 바울은 이런 부정적인 삶의 결과들을 끊임없이 마주하며 복음 전파를 그만해야 할 이유를 찾은 것이 아니라 되려 어떻게 말을 합니까? 바울은 복음 전함으로 마주하게 된 삶의 모든 괴로움을 기뻐했다. 복음 때문에 결과된 그 고난을 자신의 육체에 채워가면서 복음을 증거하겠다라며 당당하게 선포합니다. 그리고 이 모든 일은 뭐 하는 것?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는 것이라고 증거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상식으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사도 바울의 이 당당한 선포가 무엇을 의미하는 것입니까? 사도 바울은 복음 전하는 사명자로 살아가는 가운데 마주하게 될 온갖 괴로움과 고난이 곧 뭐라고 생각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는 것이라고 분명한 사명의식을 갖고 있었어요. 그러면 하나님이 어떻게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가 이런 괴로움과 고난에도 복음 전하는 삶을 계속할 수 있었겠습니까? 여러분, 요한복음에 보면 예수님께서 자신을 믿는 우리가 필연적으로 마주하게 될 삶의 결과를 이렇게 말씀해 주신 적이 있습니다. 요한복음인데요. 우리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면 너희보다 먼저 나를 미워한 줄을 알라. 너희가 세상에 속하였으면 세상이 자기의 것을 사랑할 것이나 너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요 도리어 내가 너희를 세상에서 택하였기 때문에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느니라. 아멘. 하나님이 예수님을 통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뭡니까? 그 말씀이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게 될 것이 분명하게 말씀해주는 삶의 결과 무엇입니까? 우리는 세상에 뭐 받게 될 것이다? 미움받게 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세상으로 받게 될 이 미움은 근본적으로 누구를 향한 미움이라고 말합니까? 복음이신 예수님이요. 왜요? 예수님께 속한 우리를 세상이 미워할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이 말씀은 예수님을 주로 고백하며 따라가는 그 누구에게든 반드시 이루어지게 될 삶의 결과, 즉 하나님의 말씀의 이루어짐입니다. 그러기에 사도 바울은 복음 전하는 사명을 감당하는 가운데, 복음을 전하는 가운데 필연적으로 결과될 괴로움과 어려움의 고난들을 뭐 했어요? 늘 의식하며 살아갔어요. 그래서 그는 복음 전하는 가운데 받게 되는 괴로움을 기뻐했고요. 복음으로 인해 받는 고난을 영광이라 여기면서 고난을 피해 살기보다는 어떻게 합니까? 오히려 그 고난을 자신의 육체에 더욱더 채워가려고 그는 살아갔었습니다. 그럼 반대로 세상의 미움으로부터 자유한, 그래서 세상에 사랑받게 되는 자 누구라고 말씀하십니까? 주님께 속하지 아니한 사람. 그래서 세상에 속한 자이기 때문에 세상으로부터 미움이 아닌 뭐 받는다? 사랑받는다. 그럼 그들에게 뭐가 없어요? 복음으로 인한 괴로움, 고난 없어요. 주님과 관계하며 자신의 육체로 채워내야 될 삶의 어려움, 괴로움의 이유들이 그들에게는 전혀 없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주님께 속한 복음 믿는 자로 살아간다는 것은요, 또한 믿는 복음을 전하고 복음의 가치를 살아내기 위해 살아가는 믿음의 삶은요, 결코 복음으로 인해 발생하게 될 온갖 부정적인 삶의 결과들을 요리조리 피해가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당당히 삶으로 마주하며 뭐예요? 우리의 육신으로 채워가는 삶이에요. 다시 말해 복음을 전하며 복음을 믿고 살아가는 우리에겐 마주된 괴로움과 고난은 더없이 뚜렷한 우리의 모습을 증거하는 것입니다. 뭐요? 우리가 주님께 소속된 존재임을 뚜렷하게 증거해 주는 거예요. 세상으로부터 말미암는 미움들, 그 괴로움들, 그 고난은 우리가 어떤 존재이기 때문에 내가 주님께 속한, 내가 복음에 뿌리내린 자임을 더없이 확실하게 증거해주는 하나님 말씀의 이루어짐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 모든 삶으로 인해 받게 되는 뭐요? 괴로움과 고난을요, 뭐 하는 거예요? 우리의 육체로 채워 받아내는 거예요. 바로 복음의 사명자로, 복음 전하는 자로, 복음 믿는 자로 살아가는 우리에게 필요한 의식이 바로 이것입니다. 그러나 사명의식은 우리의 머릿속에 가득히 채워내야 되는 것이 아니라 어디요? 우리의 육체로 채워내야 한다. 사도 바울이 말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가 다음 주에 순례지에서 보고 듣게 되겠지만 초기 한국 선교사님들이 얼마나 많은 괴로움과 어려움들을 고난으로 마주했었는지, 그분들에게는 그 숱한 고난의 삶을 피해 살지 않고 당당히 마주하며 끝까지 인내하며 자신들의 육체로서 어떠한 삶의 과정들을 채워냈는지 우리가 생생한 선교 현장을 전문가를 통해 듣고 보게 될 것이고요. 또한 우리의 눈으로 수많은 순교자들의 무덤을 직접 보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왜 그분들이 피하지 않고 그것을 채워갔을까? 그분들이 피하지 않고 그 삶을 채워주셨기 때문에 한 선교사님이 오셔서 이루지 못하고 그것을 떠나야만 했지만 또 다른 선교사님들이 이 땅 가운데 머물러 주셔서 그것을 자신의 육체로서 또다시 채워냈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찬란한 복음의 영적 유산을 이렇게 쉽게 마주하며 살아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럼 그분들이 왜 피하지 않으셨을까?
왜 그들이 낯선 이방인의 땅에서 그들의 삶을, 그것도 피 끓는 청춘의 삶을 다 바쳐가며 자신의 몸에는 고난을 채워가고 이방인인 우리를 위한 삶을 살아갔을까? 그것은 사명의식 때문인데 또 하나의 사명의식 뒤에 찾아오는 하나님의 선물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것을 성경은 하나님의 위로라고 고린도후서에서 이렇게 얘기해 줍니다. 제가 읽어드려요. 그리스도의 고난이 우리에게 넘친 것 같이 우리가 받는 위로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넘치는도다. 우리가 환난 당하는 것도 너희가 위로와 구원을 받게 하려는 것이요, 우리가 위로를 받는 것도 너희가 위로를 받게 하려는 것이니 이 위로가 너희 속에 역사하여 우리가 받는 것 같은 고난을 너희도 견디게 하느니라. 너희를 위한 우리의 소망이 견고함은 너희가 고난에 참여하는 자가 된 것 같이 위로에도 그러할 줄을 앎이라. 아멘. 사도 바울이 말합니다. 그가 복음 전하는 그들을 위해 고난을 견딜 수 있었던 이유, 무엇 때문? 그리스도로 말미암는 넘치는 위로를 받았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이 넘치는 위로의 소망이 더없이 견고했기에 그는 또다시 뭐 했어요? 또다시 고난의 참여자로 살아갈 수 있었다고 말해줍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민족에게 복음 전했던 수많은 선교사님들도 이 소망에 대한 견고한 믿음, 그것이 있었기 때문에 어김없이 마주한 고난을 피해가기보다는 그 고난을 담담히 자신의 육체에 채워가며 살아가시지 않았겠습니까? 오늘 우리에게도 복음 전하는 사명자로 살아가는 것 가운데 고난 뒤에 어김없이 찾아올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는 이 위로의 소망 때문에 다시금 우리 모두가 복음의 참여자로 설 수 있는 믿음이, 이 뚜렷한 의식이 다시금 뿌리내려 싹트며 자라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해 봅니다. 그래서 고난의 넘침을 견디고도 남을 만큼, 그래서 또다시 고난의 바보처럼 참여자로 살아가게 되는 그 이유, 도대체 이 넘치는 위로의 소망이 어떻길래 이런 바보 같은 삶을 살아갈 수 있는지 우리가 다시 한번 진짜 그 삶을 살아봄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발견했으면 좋겠고요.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베푸시는 그 넘치는 위로는 이 고난에 참여하는 자에게만 허락된다는 사실을요. 이 넘치는 위로는 너무너무 확실한 견고한 소망으로 우리가 마주할 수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며 우리가 다시 한번 그러한 믿음의 삶을 결단하며 또 갱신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둘째로요, 사도 바울이 늘 선교지를 떠나야 했지만 선교를 그만하지 않고 항상 이후에 다른 선교지로 계속 갈 수 있었던 또 다른 이유가 뭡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위로, 어떤 위로? 만남의 위로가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도 바울의 수많은 선교 현장에서 그는 복음으로 말미암아 숱한 어려움과 괴로움을 고난으로 마주해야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하나님은 그러한 현장 곳곳에서 누구를 만나게 하셨어요? 사람을 만나게 하셨어요. 그리고 그들과 더불어서 하나님의 귀한 사역을 감당할 위로를 받고 도움을 받고 능력을 얻어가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서도요, 하나님이 섭리 가운데 만나게 하신 너무나 귀한 동역자들의 이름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먼저 2절에는 누가 소개됩니까? 사도 바울의 고린도와 에베소 사역에서 절대로 빼놓을 수 없는 유명한 부부 있죠. 누굽니까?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가 나옵니다. 이 부부는 얼마나 대단했냐면요, 사도 바울이 로마서 16장에 뭐라고 말하냐면 사도 바울의 사역 가운데 목을 내놓을 만큼 헌신적으로 함께 동역해줬던 사람, 그들이 바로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였습니다. 또한 5절에서는 어려운 사역 현장 가운데 누가 합류합니까? 실라와 디모데가 합류하지요. 바울이 그들 때문에 어떻게 해요? 더욱 하나님의 말씀에 견고하게 붙잡혀서 복음을 밝히 증거하게 됩니다. 또한 고린도에서 많은 유대인들의 대적과 훼방이 있었지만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 누구요? 유스도, 그리고 회당장 그리스보를 만나게 하셔서 결국 하나님은 그들로 인해 많은 자들이 복음을 믿고 세례받게 되는 역사를 일어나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 복음 전하는 거의 모든 곳곳마다 분명 어려움과 괴로움이 있었지만 하나님이 섭리 가운데 예비해 두신 사람들과의 만남을 통해 그는 하나님의 넘친 위로 안에서 사역들을 하나하나 감당해 갑니다. 계속해 갑니다. 그래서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를 통해서는 생계를 유지하며 고린도 지역에 머물러 복음 사역을 위한 물꼬를 트이게 하고요. 실라와 디모데를 통해서는 복음 사역의 힘을 하나님이 얻게 하시고요. 유스도와 그리스보를 통해서는 복음 사역의 열매를 확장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요, 이런 만남의 은혜를 기억하며 이런 기가 막힌 유명한 고백을 나누죠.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 로마서 8장 28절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아멘. 여러분, 국내 선교 사역에 곳곳마다 벌어진 놀라운 일들이 있다면요, 바로 하나님이 말도 잘 안 통하고 피부색도 다르고 모든 것이 다른 그 외국 선교사님들을 돕는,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사람들을 하나하나 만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물론 선교사님 개인의 헌신 너무너무 중요하지요. 하지만 그들 개인의 헌신만으로 지금의 복음이 확장되고 열매 맺을 수 있지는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복음 전하는 사명을 다하는 곳곳마다 그 열매를 맺어갈 수 있도록 선교사님들과 더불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사람들을, 그런 위로의 선물들을 허락하셔서 사역을 계속하게 하셨습니다. 이거를 보는데요, 저는 우리 교회가 좀 생각이 나요. 이제 거의 3년이 다 되어가는 우리 교회입니다. 교회 개척과 더불어서 어떤 누구와도 확정적으로 합력할 사람이 없었던 그때 정말 하나님 거짓말처럼, 아니 정말 말씀처럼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을 제게 불러주셔서 합력하는 지금의 선을 이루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제겐 우리 성도님들 자체가 너무너무 큰 위로이자 소망이 되고 있음을 제가 진심으로 고백을 드려야겠다 생각했습니다. 사실 여러분들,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제가 작년까지만 해도요, 모든 것이 부족한 저, 그리고 교회의 제한적이고 여러 불편한 실제적 현실들을 고스란히 함께 견뎌주는, 또한 그러한 현실을 몸으로서 묵묵히 채워가시는 우리 성도님들에게 감사하는 마음도 있었지만 늘 죄송한 마음이 참 컸습니다. 흔히 말해 요즘 같은 시대에 젊은이들과 젊은 부부들, 애초부터 개척교회에 갖춰지지 않은 개척교회에 배제하는 것 현실이 뚜렷하지 않습니까? 젊은 우리 성도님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꺼이 이런 교회에 합력하여 이 자리를 지켜주고 선을 이뤄주시는데, 목회자로서 여간 제 마음이 미안한 게 아니었습니다. 너무 미안한 마음이 컸어요. 그런데 올해부터는요, 제가 우리 성도님들에 대한 감사하는 마음은 갖되 이런 죄송하고 미안한 마음 이제 더 이상 안 가지려고 다짐하며 노력합니다. 왜냐하면 성도님들은 하나님이 하나님의 교회에 불러주신 위로의 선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한 복음의 진리를 선포하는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기 위해 합력하는 그 삶에 어떤 식으로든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삶에 위로가 될 그 소망의 역사들을 베풀어 주실 것을 제가 믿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도 베드로가요, 함께 합력하는 성도들을 향해 이런 권면을 합니다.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 하나님의 여러 가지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 같이 서로 봉사하라. 만일 누가 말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 같이 하고 누가 봉사하려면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하라. 이는 범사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니 그에게 영광과 권능이 세세에 무궁하도록 있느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이 우리 질그릇 공동체를 통하여서 우리의 만남을 통해 어디까지 어떻게 합력하게 하실지 우리가 예상할 수는 없지만 우리가 합력하는 이 선이 끝까지 오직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기 위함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하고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하여 봉사하고 섬기는 교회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함께 머물러 하나님의 교회를 세워갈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전하는 참여자로 살아가기를 결단하는 교회 되기를, 그리고 그 가운데 하나님만이 허락하실 넘치는 위로를 늘 믿음 안에 소망하며 선을 이루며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해 봅니다. 그래서 우리 질그릇 공동체 안에 채워지는 모든 일들의 유일한 이유가 오직 복음만이 전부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 하나님만이 이 땅의 참 신이심을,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를 통하여서 이 땅의 모든 죄인들을 구원하신다, 그 복음 주셨음을 우리 같은 연약하고 부족한 자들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드러내신다는 사실, 또한 그런 우리들이 하나님의 쓰임 안에 불려졌다는 사실을 우리가 오늘도 다시 한번 담담히 기억해 갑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하여서 이뤄내실 그 삶의 영광을, 그 은혜에 우리가 기쁨으로 참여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하나님이 우리를 사용하시기 원하신다는 이 믿음을 우리가 다시 한번 회복해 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그 믿음 안에 다시 한번 복음 전하는 참여자로, 복음 믿는 믿음의 사람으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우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한 복음을 살아내는, 복음 전하는 삶을 살아가는 가운데 우리 가운데 필연적으로 마주하게 될 세상의 미움, 괴로움이든 어려움이든 고난이든 우리가 당당히 우리의 육체로서 채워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그 모든 삶을 채워가는 자리 가운데 필연적으로 더 넘치는 위로로서 소망 가운데 다가오실 하나님을 우리가 기대하고 소망하게 하여 주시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이 세상에 복음으로 말미암는 고난을 피해가는 자가 아니라 그 모든 삶을 채워가는 자로 설 수 있도록 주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러한 믿음들 우리 가운데 더욱더 풍성하게 하시고 충만하게 하시옵소서. 성령께서 우리 모든 성도들의 믿음 가운데 다시 한번 하나님 원하심의 일들 가운데 순종하는, 따라 나서는 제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정말로 하나님 나라의 확장되는 사역 가운데 우리 한 사람 한 사람들이, 우리 교회가 아름답게 쓰임받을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 삶의 분명한 사명이 우리 모두에게 있음을 오늘도 다시 한번 믿음으로 인정하며 받습니다. 주님, 우리 가운데 그 믿음을 견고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옵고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